반갑습니다. 모아바의 천은지입니다. 만화로 보는 산업안전 기준규칙 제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말비계 그리고 이동식 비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말비계인데요. 말비계는 여러분들이 꼭 이 그림을 직접 한번 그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우선은 이 말비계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들어오는 부분이 이 아랫부분의 각도가 되겠습니다. 75도 이하라는 부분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자, 지주부재 하단에는 미끄럼 방지 장치를 해줘야 됩니다. 자, 지주부재 하단에는 만약에 이 말비계를 누군가가 밟고 올라가서 작업을 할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미끄럼 방지 처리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근로자가 양측 끝부분에 올라서서 작업하지 않도록 합니다. 자, 아무리 말비계가 튼튼하게 만들어졌다고 하더라도 사람이 이쪽 끝에 서게 되면은 무게중심이 기울어짐으로써 넘어지거나 또는 파손될 우려가 있겠죠. 자, 다음으로 지주부재와 수평면의 기울기를 75도 이하로 한다. 자, 여기 사이는 75도 이하로 한다. 이 부분 시험에 가장 많이 출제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지주부재와 지주부재 사이를 고정시키는 보조부재를 설치해야 되고요. 다음 말비계의 높이가 2m 초과하는 경우에는 작업 발판의 폭을 40cm 이상으로 한다. 자, 이 말비계에서는요, 시험에 나오는 게 이 두 가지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숫자들이에요. 하나는 이 사이 각도가 75도 이하라는 것과 나머지 하나는 전체 높이가 2m를 초과하는 경우에 작업 발판의 폭이 40cm 이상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요거는 사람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자, 사람이 키가 아무리 커도 2m는 안 넘겠죠. 그래서 2m를 넘어가게 되면은 사람 키보다 크게 되면은 사람이 여기 위에 서 있을 때 안정적으로 서 있어야 되겠죠. 사람 발이 아무리 커도 몇 센치 정도겠어요? 아무리 커도 한 30cm 정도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안정적으로 앞뒤에 약간의 여유를 두어서 40cm 이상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자, 높이는 2m 초과, 발판 폭은 40cm 이상, 그리고 이 사이 각도는 75도 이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동식 비계 살펴보겠습니다. 이동식 비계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이동이 가능하도록 비계 아래에 이러한 바퀴 같은 것들을 설치해준 비계가 되겠습니다. 자, 이동식 비계의 바퀴에는요, 갑작스러운 이동 전도를 방지하기 위해서 브레이크, 쐐기 등으로 바퀴를 고정을 해야 되는데요. 자, 사람이 위에서 작업을 하는 동안에 이 바퀴가 고정이 되어 있지 않으면요, 넘어질 수도 있고 미끄러지거나 또는 갑작스러운 이동으로 인해서 위에 있던 사람이 추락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브레이크, 쐐기 등으로 바퀴를 반드시 고정을 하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고정시킨 다음에 비계의 일부를 견고한 시설물에 고정하거나 아웃트리거를 설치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한다. 아웃트리거 뭐예요? 아웃트리거는 전도 방지 장치가 되겠습니다. 전도라는 거는 이 전체 비계 자체가 넘어지는 것을 의미해요. 그것을 방지해주는 아웃트리거를 설치해줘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동식 비계 옆에는 사람이 오르내릴 수 있는 승강용 사다리가 있습니다. 이 승강용 사다리는 견고하게 설치해줘야 되는데요. 당연히 견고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실기시험에 가게 되면은 직접 작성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 그냥 아무것도 안 적혀 있어요. 아무것도 안 적혀 있고 여기에 들어갈 내용을 넣어라. 이동식 비계의 규칙 중에는 뭐가 있다? 승강용 사다리는 견고하게 설치해야 된다 라는 규칙이 있는 겁니다. 자, 참고적으로 여기 이 부분 승강용 사다리 부분이 빈칸 뚫기 문제로 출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은 견고하게 설치해야 하는가 하면은 승강용 사다리는 견고하게 설치해야 된다 라고 대답해주면 되는 거죠. 자, 다음으로 비계 최상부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안전난간을 반드시 설치해 줍니다. 안전난간이라고 하면은 사람이 추락하는 것을 방지해주는 이러한 난간이 되는 거죠. 옆으로 이제 사람이 넘어지지 않도록 막아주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작업 발판은 항상 수평을 유지한다. 물론 사람도 위에 서 있고요. 여기 위에 여러 가지 작업 공구 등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한 경우 굴러 떨어지지 않도록 수평을 유지해 줍니다. 작업 발판 위에서 안전난간을 딛고 작업하거나 받침대 또는 사다리 등을 이용해서 작업하지 않도록 할 것. 자, 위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이 상태로만 해야 하는 것이지 무언가를 딛고 올라서거나 또 여기에서 또 다른 기구를 사용하지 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안전난간 디디면 안 되고요. 받침대, 사다리를 또다시 사용하면은 안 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동식 비계의 작업 발판의 최대 적재 하중은 250kg이 되겠습니다. 250kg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 자, 숫자 나오는 부분은 항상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250kg 무엇의 규정이라고요? 바로 이동식 비계의 규정입니다. 이 아래에 바퀴 달려있는 이동식 비계인 경우에 최대 적재 250kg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시간 말비계 그리고 이동식 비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공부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더 많은 강의에는 모아바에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